엄마 쫄면은 풀고 불어서 먹은 사람이 있을까?
차가운데 왜 먹어?
<laughs> 아 진짜 언제 한번 불어본 적 있어. <laughs>
너 밥 먹기 전에 말하지 마라.
자, 신발이야. 가방도 골랐으니까 아주 좋네. 우후, 쭈쭈쭈. 지금 닫고 구두 신어볼까? 아주 예쁘겠지. 볼링볼링 하게만 신고 오라고 했잖아. 구두도. 자, 볼링. 봐요, 보네. 엄마.
국물 너무 많이. 국물 너무 많이.
엄마. 엄마, 이것 좀 봐봐.
뭐? 꾸민 거야?
어, 근데, 근데 이거, 이, 이, 이거 고무줄 좀 풀고 싶어.
엄마 좀 이따 풀어줄게.
어. 어때, 예쁘지?
음. 엄마 이거 얼른 하고 가서 한번 볼게.
어. 고무줄 이렇게 돼 있어요. 봐봐요. X자.
아, 오케이.
어떻게 풀지 알았어, 이제?
아니, 가서 볼게.
네. 용기야, 하지마. 보여줘. 너의 강한 힘을 깨어나. 새로 태어나. 평생을 기다린 이 순간.
야, 스포하지 말라고.
순간 보여줘. 이 힘을 보여줘. 가방은 여기 안에서 하는 게 좋겠다. 내가 가방을 매볼게. 자, 가방을 여기에서 슉 잡았다. 아이고, 어, 어디에 있지? 가방이.
가방이 떨어졌네. 이제 저기로 가서 가방을 잡고 끌고 와. 아우, 내 머리가 엉망이 됐네. 좋았어. 근데 머리는 언제 해줄까? 미용사가 온다고 했는데 거짓말이었나? 아니야. 거짓말 아니었을 거야. 미용사는 거짓말 안 한다고. 어. 드디어 또 뜨고 이제 가방은 필요 없으니까 여기에 앉아. 여기 가방을 여기.
네.
자, 여기에다가
어, 거기에 왜, 왜?
위에 아주 좋은 밤이 되겠군. 아니, 왜 자꾸 목걸이가 떨어져? 왜 자꾸 뭐가 떨어지는데?
엄마가 먹을 때 떡 먹으려고 떡 먹으려고 하니까 먹기 싫어진 거지. 엄마 표정이 또 얼굴 표정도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너무 표정. 엄마가 진짜 좋아하는데 그렇게 보면 왜 이렇게 이렇게 차분해?
좋아하는 게 그러니까
그냥 당황스러운지 보이더라.
그러니까 다 얘기하면 좀 버린다.
말을 하고 표정은 순식간에 변하는 사람이야.
어.
얼굴이 다른 사람은 바보야.
근데 아직 아직 못하잖아.
바보도 바보. 아니, 아니야. 이미 친구들은 다 그렇게 하고 있어. 아닌 애들도 있지만. 말로는 한마디 하고 표정은 바뀌는데 애들은 해줄 때 싫을 말로는 아닌데 아닌데?
신발도 벗어서
아니야 나 이거 싫어. 어 싫은데 표정 다 바뀌었는데 이걸 다 아는데. 강해져야지.
어, 좀 더 먹어.
그만 먹어.
더 먹을까? 어, 좀 먹어. 계속 저희 다시 내가 출제하고 있겠네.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 안, 안 시켰어? 그래서? 너 깜짝이야, 졸리지?
아니 왜 핑크색 입고 있어?
더
이렇게 안 어울리는데. 파란색 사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안 어울려.
어, 귀여워 보여.
내가 근데 내가
근데 엄청 귀여워.
응.
아빠한테 했어. 아빠 내 이미지에 이건 좀 안, 안 어울리지 않아. 아빠는 그렇게
응.
진이 같이 놀아.
지금 가방이 들어가서
아,
이거 정리해야 돼.
찍었어. 아우 팔 아파라.
이게 자, 이거, 이거가 자꾸 떨어져서 정리가 잘 안 돼요.
지니 지니.
어?
좋은 생각 있어.
뭔데?
가방은 넣지 말고, 응?
어. 아니, 이거 두 개가 자꾸 떨어진다.
아니다. 그럼 요거 두 개는 여기다가 놓으면 되잖아.
안 돼.
왜 안 돼?
그렇게 안 됐단 말이야.
이
이건
어, 많이
이건 여기다가 하는 거야?
여기에서.
많이 나왔어.
이렇게?
어, 거기 하는 거 같은데?
음,
응.
아니, 봤으니까 많아요.
항상
으흠, 만화에서 나온 거로구만.
어.
안 물어보지 않아.
콜링아. 어! 주아 언니 나왔다.
당연히 나오겠지. 지금 이 탄이잖아.
안녕하세요.
그걸 지금 알았니? 아이고.
힘들다고 생각해.
준이야.
진이 이건 그냥 정리하지 말자.
친구들이 좋아하는
뚜룰룰루.
안 돼.
나 이거 한 번만 가지고 놀아보면 안 돼?
그래. 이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앞에 있어.
어, 진이 와 있었네. 나 옷, 나 그거 좀 골라줘.
아. 어.
그거. 그거 뭐지?
이거 입어.
아,
잔소리보다 너무
이거 해.
이거?
스트레스가 커서.
어.
그래, 알았어. 해볼게.
아이가 없으니까.
목걸이는?
목걸이? 목걸이는 이걸로.
그거?
그리고 먹을 거 좀 귀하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파란색으로 해, 파란색.
파랑색?
어.
오케이.
그래야지 좀
파란색으로 하는 게 더 낫겠다.
너무 편해.
오늘 파란색으로 꾸미, 꾸미고 오라고
그치. 열한 시에 먹으라고 하는
그러니까
했잖아.
몸이 하지도
아, 맞다. 오늘 파랑파랑 파티였지.
그리고 이빨 먹은 다음에 제일
아.
근데 나 내 머리카락 색깔은
중요한데, 그치?
어제 먹었으니까.
노란색인데.
음.
아니, 머리카락 생각은
왜냐면 제가 아기들 양을 아끼라고 있어가지고.
바꿀 수가 없으니까 괜찮아.
아무것, 아무거나 해도 된다고
그치, 우리
나 하나 먹었어.
했잖아.
아까 점심도 또
아, 그렇구나.
아까 먹었어. 점심도 다 먹고.
넌 그것도 몰라.
<laughs> 그러면 내 옷장에서 이렇게.
야, 야, 목걸이는 왜 안 해?
그래서
아, 목걸이?
애들 먹잖아.
그리고 아까도 얘기하고
맞다, 맞다.
귀걸이는, 귀걸이는,
랄랄랄랄라. 귀걸이는 파랑색이 없죠.
좀 먹으면 바로
헉, 그것도 귀걸이였죠?
못 뛰겠어.
어,
기분이 안 좋아.
너가 선물해준 거라 잘 몰라. 으, 으, 근데 꽉 껴있네.
그런 건 뭐가 위생력이 안 좋아.
귀걸이, 이 귀걸이는 뺄게 내가.
하다가 방금
응, 귀걸이는 여기다가 좀 놔줘.
아이,
혼자 먹으면 바로 화장실
Please.
Please help me.
Please help me는 도와줘잖아. 에휴.
아프지는 않았는데 다행인데
엉뚱하기는.
항상
랄랄랄라.
몸이 막 그지?
네가 엉뚱하지.
그런가?
이거 좋아?
에헤.
너는 내 실, 실수를 가끔씩 하는 실수쟁이잖아.
진이 진이 아빠 안 보이는데 아빠 쪽 보고 해.
어?
아빠 등 보지 말고.
근데
응.
지금 우리 촬영 중이잖아요, 아빠.
촬영해?
어.
누가?
제 휴대폰이.
휴대폰이.
진짜?
어.
진짜 별나 미치겠네.
지금 제가 이거 입었어요.
야, 어떻게 넌 카메라에 등을 보내면서 한 거야, 그러면?
자, 여러분 이렇게. 어때? 나 이제 옷 좀 갈아입어야겠어.
어.
요거 어때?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와, 걔 머리 진짜 이쁘다.
어.
동글동글 말려있네.
잘 어울려.
준이야, 진이가 다 맡고 있어.
그렇구나. 이렇게 지- 잘 어울릴 것 같니?
어, 해요.
그럼 입, 입고 올게. 슉슉슉슉.
어.
헛, 자.
동영상에서 편집, 막
으,
너 가방 좀 골라줄게, 근데.
영상 집어넣고 되게 촬영하는데 어렵고.
응, thank you지. 그러면
손님들도 한대.
그러니까 되게 좋고.
어, 팬티가 있어서.
당연히 있겠지, 진이야.
그냥 영상 한두 번 딱 해놓고 갖다 이렇게 저거만 알아서 편집하고.
자, 이렇게 옷을 이거 새 옷인데 오늘 입으려고 내가 아껴놓은 거지. <laughs> 아, 맞다. 이렇게 이렇게 쇼쇼쇼.
근데 저걸로 수억을 벌 생각은 없고
뭐가 퍼진 거지?
호이차 호이차.
X 사이 뭐가 빠진 거지?
가족들 가서 조금 열
언니.
야, 이거 꼽아놓은
명, 스무 명 정도 되니까 조금 더 재밌어야 될 거야.
꼽아놨어.
맞았, 맞았나 보지.
너무 재밌어.
내가 다시 끼울게.
응.
어차피 여태까지 진짜 나도 재밌게 하나도 없어.
아, 이 머리띠 안 할래. 퍽.
왜 머리띠가 머리띠밖에 없어.
그래서 내가 저 정도 보는 이게
파란색은.
아니, 머리띠가 없어.
그냥 보면 괜찮은데 한눈에 보잖아.
잘 안 돼.
그래? 그럼 왕관은 이걸로, 왕관은 아무 색깔이나 다 대도 된잖아, 그냥.
뭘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코스모스 킨텍스
아니야, 그냥 이걸 해야겠어.
근데 핑크색이 이거 같지 않아?
이케아에서 삼천오백 원짜리
응.
그치?
있잖아.
뒤에 좀 봐보자.
그거
뒤에 있었는데.
얘를 두 바꿨는데
자, 시끄러워, 시끄러워.
가보자.
그
응.
한 개만 갖고 중앙에 한
응. 왜 하트가 없어? 아, 이렇게네.
그 조명 하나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였어.
역시나 지아 말이 맞았어. 짜잔! 나 신발
배경 그냥
우와, 정말 예뻐.
좀 골라주겠니?
아,
어, 여기 이렇게 파란색 신발이 있거든.
그래서, 어, 거의,
자, 이렇게 돌려, 아니, 아니. 여기.
아,
자, 떼굴떼굴.
내가 해볼래.
그래.
아, 뭐야.
좀 세게 해야 해.
이게 더 이렇게 해야 되나 봐.
빨리 좀 골라줄래?
준이 준이 진이가 다 가려고 하나도 안 보여.
됐다.
와, 여러분, 이렇게 신발이 나왔어요.
됐어.
오, 예쁜 신발이 나왔네.
우와, 정말 예뻐요. 자, 이거 뭐는,
자, 한번 예쁘게 신어볼게.
이것도 나왔어. 어떡하니?
어, 야, 그거는 파랑파랑 파티에 가져갈 수 없어. 핑크색이잖아.
아니야, 이건, 이건, 이건 별, 별별별 파티에만 가져갈 수 있나 봐.
다들 되게 다 나네.
아니야, 이건 핑크핑크 파티에밖에 못 가져가.
뭐라고 봐. 조명을 되게 잘해.
짠, 어때?
맞죠?
찰랑, 찰랑, 찰랑.
근데 머리, 근데 머리는, 머리는
헤어, 헤어샵에 좀 가야겠어.
헤어샵 갖고 올게.
응.
헤어샵이요?
헤어샵이 좀 멀긴 하지. 아휴, 어디까지 가야 돼?
여자 많잖아.
어서 오세요.
오, 여기가 그 유명한 미미 헤어샵인가요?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찰칵.
오, 재미, 오, 재밌게 생겼다. 오, 근데 의자는 어딨나요?
의자?
그,
의자는, 음, 의자는 손님이 가져갔어요, 몰래.
그게 뭐야?
아, 의자.
제가 의자를 하나 가지고 오죠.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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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박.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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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박.
아!
이렇게 의자를 가져왔어요.
아니, 의자가 있었다고 해. 여기요. 무슨 머리 만들까요? 꼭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이거야.
알겠습니다.
먼저 머리부터 감을게요. 해봐봐.
먼저 머리부터 감을게요.
네.
이거 해주세요.
어, 안 들어가는데요?
만 오천 원
저기 잠시만요.
아니, 들어갔다고 쳐, 그냥. 다 됐습니다.
아이고, 물기가 다쳤네. 죄송합니다.
<laughs>
거, 거다.
우리
우리는 원래 장난감이잖아요.
아! 저 사람 이상해.
단, 당신도 장난감인데요, 어차피. 야! 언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메이크업을 토닥토닥, 토닥토닥.
네, 감사합니다. 얼마면 될까요? 여기요.
응, 이건, 이건 다, 다 돈.
아이, 잠깐. 어, 파티에 늦겠다.
준이 이제 끌 거야.
안녕.
근데 나는 오늘 팡팡 파티에 갈 거야. 가자.